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면서 몇 가지 개별 기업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멤버십 회원분들께 공지사항 하나 전해드리자면요. 저는 오늘 밤에 그동안 멤버십 회원분들과 함께 투자해온 종목 중에 하나인 애플을 수익 실현할 계획인데요. 애플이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엄청난 억까를 당하면서 무슨 반독점법으로 기업이 쪼개진다는 둥, AI에 너무 뒤처져서 주가도 계속 하락할 거라는 둥, 온갖 악재로 뒤덮이며 주가가 하락했을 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160에서 170달러 구간일 때 저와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은 분할 매수를 가장 많이 들어갔었고, 그래서 지금 다들 수익률이 상당히 좋으실 겁니다. 지금 애플 주가가 220달러가 넘으니까요. 갖고 있는 달러 환율에 따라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아마 다들 최소 30% 이상의 수익률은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아무튼 전 오늘 애플을 익절할 생각이고요. 혹시 이런 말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노파심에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 중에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아니 제이비님, 얼마 전에 제이비님이랑 같이 투자했던 테슬라 레버리지 상품은 막 2주도 안 돼서 40% 넘게 오르고 너무 화끈해서 좋았는데 애플은 5개월이나 투자했는데 30, 40% 수익률이면 너무 재미없는 거 아니에요? 애플 같은 노잼주는 다음부터 사면 안 되겠다 라고 말하는 분들, 여러분 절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애초에 5개월에 30, 40% 수익률이면 엄청 잘한 거예요. 이 정도 기간에 이 정도 수익률이 재미없다는 것도 되게 잘못된 생각인데, 이거 설명하다 보면 또 쓸데없이 말 길어지니까 이 부분은 차치하고서라도 어떤 종목에 처음 매수를 결정했을 때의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위험한 종목과 안정적인 종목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렇잖아요. 그렇게 따질 것 같으면 테슬라고 나발이고 지랄이고 다 필요 없죠. 그냥 비트코인 레버리지 상품 샀으면 수익률이 단기간에 수백 프로가 넘었을 텐데. 근데 안 하죠. 왜? 위험하니까. 크게 손해볼 수도 있으니까. 반면에 애플 같은 거는 우리가 큰 스트레스 없이 매수한 이후로 거의 그냥 계속 쭉 오르기만 했어요. 특히 164달러 저점을 찍고 나서는 두 번 다시 저점 터치도 안 하고 스트레이트로 계속 쭉 올랐거든요. 중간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대폭락이 벌어졌던 그 짧았던 구간 제외하면, 물론 이때도 사실 애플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선 별로 그렇게 많이 빠진 건 아니었고 또 순식간에 고점 회복하고 이후에도 잘 치고 나갔죠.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애플 투자하면서는 우리가 공포와 스트레스가 별로 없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상품으로 벌어들인 돈 그 절대값을 봐야지 막 아 이거 투자할 돈으로 저거 투자했으면 더 많이 벌었을 텐데 아쉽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주식으로 망하기 딱 좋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두 번 올릴 예정인데요. 9시에 한 번 올리고 11시에 한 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으면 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어제 나스닥 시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은 하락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대선 때문에 주식시장 분위기가 다소 어수선했던 부분이 있고요. 반대로 채권이 강세를 띨 만한 소식이 몇 개 있었는데요. 일단 대선이 코앞에 펼쳐진 지금 해리스와 트럼프가 박빙이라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 트레이드가 다소 약세를 띠며 채권이 강세를 띈 부분이 있었고요. 거기에 이란이 이스라엘에 대한 강한 보복성 공격을 경고한 부분 역시 채권 강세의 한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 기업 소식 좀 전해드리자면요. 일단 인텔이 다우지수에서 퇴출되고 엔비디아가 그 자리를 대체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근데 이건 어차피 몇 개월 전부터 이미 기정사실화돼서 자주 들려온 소식이기 때문에 해당 소식으로 인한 엔비디아의 상승은 제한적이었고요. 그리고 아마존은 어제 약간 하락을 했는데요. 연방에너지규제위원회가 아마존이 최근 진행하고 있는 핵전력 데이터 센터 계획을 거부하며 원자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을 제한한다는 소식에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10월 내 중국 차량 판매량이 전년 대비 5.3% 감소했다는 소식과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이전보다는 약간 낮아진 것에 영향을 받고 하락으로 마무리했다는 점 참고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밤 9시와 11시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수익 실현할 건 실현을 하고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으면 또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